안녕하세요. 대성사부 김대성입니다. 앞으로 부동산의 기본 지식에 관한 콘텐츠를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기본적인 내용부터 꼭 필요한 상식을 꼼꼼하게 업로드할 생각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에서 장기간 종사한 사람으로서 업무 중 느낀 부분과 부동산 거래의 문제점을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릴 테니 이런 내용을 잘 기억해 주신다면 부동산 거래의 사기나 또한 어처구니 없는 맹지를 구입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최초로 접하게 되는 계기는 대학에 입학하거나 회사에 입사하여 주변의 거주를 위해 원룸이나 빌라를 전월세로 얻는 부동산 계약을 하게 됩니다. 부동산 계약은 크게 쌍무계약이냐 편무계약이냐로 갈리고, 거기에서 세분되어 매매, 전세, 월세, 교환, 증여 등 다양하게 갈리게 됩니다. 우리가 실생활에서 주로 겪게 되는 매매와 전세, 월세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매매 계약에 관한 내용입니다. 부동산 매매 관련 기본 용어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용어들은 부동산 거래 시 자주 사용되는 거니까 이를 이해하시는 것은 매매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매 계약, 부동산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매매 조건을 명시한 계약서로 거래의 주요 내용을 포함합니다. 매도인은 거래상 부동산 집과 토지를 매수인에게 이전하고, 매수인은 협의된 집과 토지의 매매 대금을 매도인에게 이전합니다. 이것이 매매계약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매도인은 거래 대상의 건물 또는 토지의 실질 소유자로 상대방 매수인에게 부동산을 파는 사람입니다. 거래 대상의 부동산을 돈을 가지고 살려는 사람을 매수인이라고 합니다. 계약금. 매매계약 체결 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지불하는 금액으로 보통 총 매매 대금의 일부를 의미합니다. 계약 이행의 보증의 성격을 가집니다. 일반적으로 매매 대금은 10%를 계약금으로 합니다. 부동산 중개업에서 의미는 계약이 완성이라고 합니다. 매도인과 매수인 입장에서는 10%의 의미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큰 비용이 들어가는 행위로서 철저한 검토 후에 매매 계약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중도금, 계약금과 잔금 사이에 중간 지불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 보통 대규모의 거래에서 계약금과 잔금 외에 추가로 지급되는 금액입니다. 아파트의 시행 등에서 주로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자, 하지만 실거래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거래 시에는 매도인과 매수인 중에 일방이 거의 99%가 원하지 않아서 계약금에서 바로 잔금 단계로 진행합니다.
계약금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매매대금의 10%도 차후에 발생할지도 모를 위약금 문제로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중도금으로 50%를 지불하게 되면 생각보다 큰 리스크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걸 양쪽 다 피하고 싶은 게 인지상정입니다. 잔금. 매매대금의 마지막 지불액으로 잔금을 지불함으로써 매매계약이 최종 완료됩니다. 기본적으로 부동산 형식 절차에서는 매매계약 후 계약금이 지불되면 매매계약이 완성이 된다고 하지만, 실거래에서는 잔금이 지불되어 완료될 때 매매계약의 완성으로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중개 업무 경험상 느끼는 거지만 매매계약 시에는 매도인, 매수인 모두 최선을 다해 신경 집중하고 협의하지만 잔금 시에는 대금만 주고받고 간단하게 끝내는 게 보통입니다. 등기. 부동산의 소유권, 임차권 등의 권리 변동을 공적으로 기록하는 절차로 부동산 거래의 법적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실거래에서는 매매 후 잔금 시에는 매수인이 법무사를 대동하여 법무사가 법적 문제를 체크하고 또 신속한 등기 업무를 진행하도록 하는 게 일반적이고, 등기는 등기부 등본의 권리를 기입하는 행위로서 갑과 을구로 구분하여 갑구에는 소유권 등 권리를 기입하고 을구에는 근저당권 등 권리를 기입합니다. 소유권 이전. 부동산의 소유권이 매도인으로부터 매수인에게 이전되는 절차입니다. 등기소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법적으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물론 등기 이전에도 실소유주는 잔금을 지불한 매수인이 맞습니다. 형식 문제와 이후에 발생할지 모를 법적 문제 때문이라도 신속하게 등기 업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동산 중개인. 부동산 거래를 중개하는 전문가로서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거래를 알선하고 계약을 성사시키고 중개수수료를 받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은 국가에서 실시하는 공인중개사 시험을 합격하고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개업하여 영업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자격증 소유자를 의미합니다. 감정평가. 부동산 시장의 가치를 평가하는 과정으로 매매가 결정되기 전에 이루어지고 주로 전문가가 수행합니다. 일반적으로 경매나 매도자가 담보대출을 받을 때 혹은 매수자가 담보대출을 받을 때 기관 또는 은행에서 감정평가사나 감정평가사 사무소에 의뢰하여 부동산을 감정평가합니다.
권리분석. 부동산 소유권 및 기타 권리 상태를 조사하여 거래 전 권리관계를 명확하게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부동산 매매 거래에서 고수를 구분되게 하는 중요한 부동산 계약 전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사건 사고에는 대부분 권리분석 문제에서 주로 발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법적 하자. 부동산 소유권이나 권리관계에 문제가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매매 과정에서 이런 하자가 발견되면 거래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하자는 권리분석 단계에서 발생하는 법적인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등기부등본 갑구의 소유권 이외에 압류나 가압류가 등기되어 있어 정상적인 소유권을 넘겨받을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담보설정. 매수인이 대출을 받기 위해 구입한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절차입니다. 실거래에서는 매수인이 현금 일부와 은행에 매수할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잔금을 지불하여 계약을 완성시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양도소득세. 부동산을 매매하여 발생하는 이익에 대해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매도인이 부담하는 세금입니다. 부동산 매도하는 매도인이 부동산을 구입 시와 현재 판매하는 가격 사이에 양도차익의 대상으로 세금을 부과합니다. 개인별 소유기간별 양도세가 다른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양도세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 등 파생상품 양도차익에도 발생하는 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취득세. 부동산을 취득할 때 매수인이 납부해야 하는 세금입니다. 일반적으로 취득세와 지방교육세 등을 결합한 세금을 통칭하는 말합니다. 중개수수료. 부동산 거래를 성사시킨 중개인에게 지급하는 수수료입니다. 매도인과 매수인 각각 법정 수수료를 지급합니다. 사전점검. 매수인이 부동산을 구매하기 전에 토지나 건물의 상태를 점검하는 과정입니다. 부동산 매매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매매계약 이전에 매도 부동산을 방문하여 협의했던 내용과 달라진 부분이 있는지, 현장에 새롭게 발생된 문제점이 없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물론 매매 계약 시와 계약을 완성하는 매매 잔금 시에는 똑같은 점검을 꼭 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매매대금. 부동산 매매 계약에 합의된 최종 거래 금액입니다. 부동산 중개인이 개입하여 매도인의 매수인이 원하는 금액을 서로 절충하여 계약을 성사시키는 거로 중개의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 당사자의 의견을 듣고 서로 조금씩 양보해야 성사되는 것이 매매 계약 대금입니다.
계약 해지. 매매 계약의 당사자가 계약을 중단하거나 취소하는 행위입니다. 계약 해지 시 위약금이나 손해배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매도인은 계약금을 지불된 상태에서 계약을 취소하게 되면 계약금의 2배를 지불해야 하고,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게 되면 계약이 취소된다고 되어 있지만 실거래에서는 깔끔하게 위약금을 지불하고 끝나는 경우는 드문 게 사실입니다. 이런 매도인 매수인 위약금 지불 조건은 공인중개사협회 기본계약서의 기본적인 약관이지만 계약서상 특약을 기록하는 별도의 공간에 쌍방 합의하여 위약금 및 손해배상 문구까지 기록하는 게 최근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매매계약에 관한 기본 용어와 기본 상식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항상 지인들의 부동산 계약 관련 조언을 부탁을 받으면 항상 강조하는 것은 권리 분석 쉽게 설명드리면 이 부동산의 매도인이 소유권 외에 다른 권리가 있는지, 법원에서 관리하는 등기부 등본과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건물과 토지 대장이 서로 다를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 권리 분석을 서류로만 확인할 수는 없고 현장에 가서 혹시나 매도자가 실사용하고 있지 않고 제3자가 실사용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깊게 들어가면 말씀드릴 내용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챕터에서 부동산 용어 및 기본 지식에 관해서 이어가겠습니다.